이분 자체가 소유욕이 굉장히 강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 와이프는 내 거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분이 소유욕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박지윤 씨도 그거를 즐겼을 거예요. 더 이해를 하고 더 사랑받기 위해서 더 열심히 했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분 욕심이 굉장히 많으시는 분이거든요. 지금 안 좋은 상황에도 있고 이혼수가 들어와 있다 보니 이혼은 해요. 이혼은 하되 소송기간 마무리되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린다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 이혼 사유가 뭐 상간녀 상간남이 있다 막 그 얘기하는데 아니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아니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이분이 부부간에 뭐 강간이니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 자체가 소유욕이 굉장히 강하세요. 내 거에 되게 집착이 강하신 분이라 만지거나 건들거나 하는 거를 되게 못 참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 와이프는 내 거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 옆에만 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거에 박지윤 씨가 조금 지치지 않았나. 이분 자기밖에 모르세요. <laughs> 자기밖에 몰라요. 이분 방송도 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반대로 박지윤 씨는 다시 복귀가 가능하세요. 어떻게 보면 처음 결혼할 때도 좋게 결혼한 케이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루머나 어떤 소문으로 인해서 결혼을 했던 것 같은데 첫 단추부터 잘못 껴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혼수도 같이 들어왔었던 거고 이혼할 수밖에 없는 사이가 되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좋았겠죠. 어느 연인 사이든 처음은 좋고 어느 신혼부부든 처음은 좋아요. 이분이 소유욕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박지윤 씨도 그거를 즐겼을 거예요. 좋았을 거란 말이에요. 왜? 사랑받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더 이해를 하고 더 사랑받기 위해서 더 열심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독이 돼버린 거예요. 이분들은 상간남, 상간녀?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이분들은 서로 극과 극인 사람들이 만났다 보니, 왜냐면 이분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분이시고, 최동석 씨는, 박지윤 씨는 행동보다는 말이 좀 먼저 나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이분들은 마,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별수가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할머니 말로는 반은 맞고 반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최동석 씨가 술을 먹고 하는 행동들, 그게 싫은 것 뿐이었죠. 박지훈 씨는. 이 술로 인해서 내가 싫은데 그랬다. 그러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반은 맞다는 얘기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